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함께앳홈 마인드셋 코치 돌핀이에요. 우리가 다이어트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식습관을 체크하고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속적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의 마인드, 즉 생각과 감정을 다루는 것도 중요해요. 그래서 다이어트를 위한 첫 번째 마인드셋 미션은 다이어트와 감정의 상관관계 이해하기입니다. 우리가 살을 뺀다고 결심을 했었을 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뭘까요? 내일부턴 안 먹을 거야. 내일부턴 조금만 먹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배가 이만큼 불렀는데도 먹을 게 눈앞에 있으면 끝까지 먹어야지 직성이 풀리거나, 아니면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전혀 먹지 않다가 기분이 좀 좋아지면 굉장히 많은 양을 한꺼번에 먹는 이런 불건강한 식습관을 가지고 계시다면 그 이면에는 부정적인 감정이 있진 않은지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.